오늘 어 합방 할 거예요. 합방, 카트 합방. 오늘은 카트 합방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사람이랑 할 거예요. 캐릭터 목록. 캐릭터가 굉장히 다 많기 때문에, 흑우기 때문에. <laughs>
형 제가 친구 보냈어요.
안 왔어요.
초대, 초대.
초대 안 왔는데요?
초대 한 삼십 번 보냈는데?
그래요? 초대가.
다른 사람한테 보낸 거 아니야? 사칭한테?
아니야, 아니야. 찐찌 왕자 맞아. 실버 일.
아싸, 야, 실버 일은 말 빼.
응, 응.
왜 쪽팔리게 그 실버 일을 왜 말하냐.
아, 실버 일.
<laughs> 어, 세드쿤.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오늘 갑자기 이렇게 합방을 하게 된 이유가 셋이서 얘기를 하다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패스.
음, 와.
와,
왜?
세드 영상 봤어, 찐지 오빠?
네.
어떤 거?
영상 안 봤지?
그거 다오군단이라 한 거?
뭐냐, 잘해지는.
아, 다 봤네. 이 형 역시.
보고 있나 린튜브 이거 봤겠네.
저 사랑해.
아, 그거는 린이 나와서 안 봤어.
보인다, 린튜브.
나 안 나왔어.
오케이.
오늘의 그 게스트는 넥슨 인플루언서로 선정된 신동이 팀입니다. 아!
와, 와, 신동이다.
아,
안녕하세요.
Hi hi.
안녕하세요.
근데 신동이님이 성이 신이고 이름이 동이어서 정말 신동이 세 글자 맞죠?
반갑네요.
네, 세 글자 맞아요.
아, 사전 조사했습니다.
오, 야, 진짜.
다들 신동으로 착각을 하시더라고요.
동인님, 동인님 이렇게 불러야겠네.
네, 맞아요. 신동님이라고 부를 때마다 제가 약간 좀 속상합니다.
그 속상하는 것까지 내가 알고 있어서
아, 아.
아, 명령어에
미리 사전 조사를 해왔지.
예, 예. 지금 카러플 일 대장 분이시잖아요.
아 그러면
그죠? 우리 동이님이.
아니야.
어,
어, 어.
어? 어?
아 누군데?
어? 누군데, 누군데?
저, 저
어?
찐지 위험
갈게요.
<laughs>
위험
<laughs>
저 가겠습니다.
아, 신동이님은, 신동이님은 그거지.
아 위험 말해 말해 말해.
음.
네, 그겁니다.
그게 뭐죠?
<laughs> 그, 그거요. 아시잖아요, 그거. 예. 내 마음의 영순이.
아 사막 도와주자.
내 마음의 영순이.
오프닝부터 이러지 말자 우리.
아.
일단 본인 피알 시간 주자. 우리 도와주러 왔는데.
어, 그렇지, 그렇지.
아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에서 인플루언서로 선정된 신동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트위치에서 개인 방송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도 지금 진행하고 있으니까 많이 구독 부탁드릴게요.
짝짝짝.
아, 레전드.
고고고.
어!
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동이야 제대로 달려.
저는 어, 아, 제대로? 오케이.
빡세게 어 빡세게. 얼마나 차이 나나.
어, 저 검은 차 누구야?
되게 대회. 잠깐 나 왜 기, 야, 나 왜 기본 키야? 잠시만. 야, 나, 아, 나 키 배치.
나 리타 당할 것 같은데? 동인이 달리시는 수준이 다른데?
올리타 시켜줘 차라리.
오케이, 올리타 시키겠습니다.
동이님 어디 계시는데?
동이야 올리타.
벌써 한 바퀴 돌았어요.
한 바퀴
확인.
아니 나
따라잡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싸, 꼴찌 아니다.
아싸, 꼴찌 아니다래.
개꿀.
와, 이거.
지금 거의 반 바퀴 <laughs> 차이 나는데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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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유천 감사합니다.
아싸, 꼴찌 아니고. 동이님, 좀만 기다려봐요, 좀만.
동이야 빨리 들어가. 신동이 뭐하냐고.
좀만 기다려보세요, 동이님.
아 신동이 진짜 장난치지 마, 빨리 들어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난 맞기 싫어.
아, 장난치지 마, 진짜 빨리 들어가.
<laughs>
이 번호로
하스.
와.
세팅이 돼 있었다고, 진짜. 아, 답답해.
어렵다.
야, 우리
<laughs>
아, 개빠르시네 진짜.
시청자들 봤지? 나 진짜. 근데 진짜 억울해서 그래.
누나 벌써부터 초판부터 샷건을 치면 힘들어.
아니,
아, 역시 넘버원은 다르다.
동희님 내가 봤을 때 동희님 살살했거든 지금.
한 손으로 하신 것 같은데. 동, 한 손으로 노입 계시는 분이야, 동희님.
아, 한 손이요?
솔직히 세드가 너무 잘해서 찐지 오빠랑 나는 좀
네? 저 방금 찐지 형보다 못했어요.
아, 그랬나요?
지금 레벨만 봐도 세 배 차이거든요?
레벨이랑 상관없지.
레벨이랑은 상관이 없죠, 카트가.
레벨도 차이가 있어.
카트는 동희님 말씀이 다 옳지.
맞아, 맞아. 우리 동희님 하고 싶은 거 다 합시다.
근데 동희님 나이는 오픈 아니죠?
아, 저 나이 오픈해도 돼요.
해도 돼요? 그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네. 스물네 살입니다.
와.
어, 되게 젊으셨구나.
<laughs>
그러면은, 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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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젊으셨네요.
<laughs>
네네. 아, 왜 말을 못 하시죠?
저는 앞자리가 달라서요.
우리 낯가리거든.
아.
우리 동생들 하고 싶은 거 다 합시다.
피드백을 받아보도록 하죠.
설명 좀 해주세요.
어, 어떻게 할 거냐면요, 여러분. 이어달리기를 할 건데요. 초보자 실력을 가장 잘 파악할 수 있는 맵으로 해줘.
모바일 제주가 야- 가장 좀 이제 무난하죠.
야.
다
네.
고고고. 세다 이겨보자.
망했네.
내가, 형, 내가 한 오 초만 딱 벌려놓을게.
어, 오 초만 벌려놔.
하시간.
동희님은 처음 하실 때 출부 안 쓰시죠?
아, 전 출부 잘 안 쓰죠.
아, 부스터 두 개 그냥 모으고?
네.
어, 찐지 형 잘해, 찐지 형 잘해. 와, 인코스 파시는 거 봐.
와, 내 앞에 신동이님이 달리다니, 같이 달리다니, 미르스틴! 근데 분명히 내가 앞에 달렸던 것 같은데 언제 앞에 가셨지?
와, 봐주셨네.
하, 분명히 세드가 먼저 온 것 같은데 말이지.
<clears throat> 음, 내가 얼마 차이를 못 냈어. 아, 근데 진짜 잘하신다. 오.
아, 찐지 오빠 관전하자.
출발했고.
내 거 잘 보세요. 어떻게 하는지.
오, 처음 드리프트 아주 좋으신데.
오케이. 어, 야.
야, 찐지 오빠 잘하는데?
어, 야, 야. 잘해, 찐지 형.
너한테 못한다고 거짓말했네?
못하는 거 거짓말이야.
쭉 끌고. 어, 그렇죠.
이 오빠 여기 빌드도 타는데? 난 저기 못 올라가거든. 한 번도 안 올라가 봤거든.
아, 근데 세드님도 지금 보면은 잘하시는데?
자, 이번 제 차례인가요?
그렇죠.
아, 그럼요.
그러면은 동희님 일 번 주자 달려주세요. 제가 먼저 평가를 해드리겠습니다.
와, 뭐야. 뭐야, 자신감 뭐야.
이,
한번 보고 <laughs> 동인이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봅시다, 우리 찐빵이들.
어, 오케이.
어?
왜냐면은 이분 하는 거 먼저 보고 똑같이 최대한 따라하고 싶어서.
아, 오, 전략이네. 아, 근데 확실히 근데 동이를 왜 세드 거 관전하면서 앞에 동이가 보이잖아요.
오,
근데 보면은 막 약간 그게 있어. 벽에도 되게 붙어서 가는데 안 박는다? 신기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빌드를 아예 외우신 거야, 저거는.
응, 어.
저,
와, 와, 진짜
아, 저게 너무 신기해.
저는 다 외웠죠.
개잘핵이야. 내가 감히 어떻게 이분을 평가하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냥 하는 거 보고 최대한 따라 해보려고 하는 거죠.
전 리타만 안 당했으면 좋겠어요. 예.
<laughs>
와, 저기에서 어떻게 바로 드립이 들어가지?
여기서도 드리프트 두 번 눌러줘야 돼요.
아, 여기서 투들이, 어, 아직 안
어, 그래도 제가 전판보다는 지금 엄청 잘했어요. 들어가셨나요?
아니요, 아직이요.
들어가셨어.
오케이, 나이스.
아, 이제 처음에 드리프트 받고.
누나 보여줘! 누나 보여줘!
뭘 <laughs>
<laughs>
아니
오. 오, 오, 찐찌님 잘하시는데요?
잘하지 않나요? 예.
못한다고 거짓말 쳤네 그러면?
예, 그럼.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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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나 지금 나 아니 컨텐츠 하려고 지금 둘 다 나한테 못한다고 거짓말한 거야.
아, 나랑 할 때 봐줬어, 저 형.
배워야 된다고 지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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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나는 진짜 못하는 사람이고.
아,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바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어우, 씨.
아, 거기서 그 드리프트를 끊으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뜨면 안 되는구나. 동희님한테 칭찬 받았습니다. 너무 좋네요.
아, 그
근데 진짜 찐찌님 같은 경우에는 연속 드리프트 하는 거 위주로 좀 연습하시면은 나머지 상황은 괜찮아요.
아, 뭐, 이렇게 딱히 할 말이 없습니까, 저는?
그 원형 구간만 딱 수정하시면은 네, 완벽합니다.
어, 뭐야?
아, 뭐야, 뭐야.
단기간에 조금 이기기 쉬운 맵이라던가.
빌리지 손가락부터 일단 마스터를 해야 돼요. 박더라도 최대한 기존보다 좀 안 박게끔 연습하다 보면은
어허, 아, 나 근데 박는 거 좀 좋아하긴 하는데.
오빠 낮방송 낮방송.
아, 나중에.
오빠 반방송 텐션으로 하면 안 돼.
들어오네, 저 형. 아, 이거 웃지 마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뭐, 왜 웃어요?
왜 아니 왜 뭐
박는 게 뭐 어때서? 아니, 카트 박을 수도 있지, 왜?
왜
그 소리잖아.
벽에 아 진짜 정신값 해드린다 진짜.
벽에 박을 수도 있지.
어, 그런 소리예요.
어?
자, 다음 뭐 할까요, 우리? 동인이 그냥 연카 타고서 한번 해보면 안 돼? 아, 물론 연카 타도 못 이기겠지만.
오빠 우리가 제대로 달렸으면 좋겠어 다들?
어, 난 제대로 달렸으면 좋겠어. 리타는 안 나간다, 안 돼!
미쳤네, 진짜, 이거.
근데 카트 하면 사람들이 다 말이 없어지거든요? 뭔 말인지 알죠?
아, 나 망했어, 진짜. 한 번 망하니까 끝까지 망하네.
오, 근데 지금 찐찌님 잘 따라오시는데요?
아, 리타 안 나가려고 열심히 하는 중, 안 돼! 아니, 칭찬에 약해가지고 칭찬하는 순간 바로 받고 있죠?
이게 바로 칭찬 공격이라는 거죠.
내가 여태까지 원드리블 하고 있었나봐. 속도가 더 붙는데?
네, 속도 붙어요. 투드립하면.
아, 쎄, 앞에서 기다려주고 계셨네.
와 찐지 오빠 잘하는데? 뭐야? 잠깐만, 아 이것도 아니 잠깐 이것도 나만. 어, 어 들어왔어. 어.
적팀에 다오군단 한 명 있으면은 동희님이 바짝 긴장하실라나, 이까?
아, 딱히 긴장은 안 돼요.
아, 여유.
오, 다오군단 한 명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야, 리나?
다오군 하면 넣어드림.
와, 이번에 처음 들어왔어요, 저.
오, 세드님.
와, 발 앞에서!
아이고.
아, 세드님 나이스.
나이스.
아 세드 잘한다니까.
아, 까비 까비, 은비 까비, 알라깔라 똑깔라비 똑깔라비디.
아, 저 오빠 요새 멘트 왜 저래?
<laughs>
다오군단 클럽 마스터 윙클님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와우, 다오군단 창시자야?
아 들어갈게요. 다음번호 공개할
와, 이건 저 꼴찌입니다. 이거 저 진짜 못해요.
나 이거 한 번도 안 해봤어. 나 이거 하면 아마 신기록 뜰걸? 동희님, 이 맵 하면 바로 나 신동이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쵸?
그렇죠.
맞아요. 저도 밥 안 먹었어요.
오히려 우리가 들어가는 것보다 저 윙클님을 한번 처음에 받고 시작하는 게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거야.
어, 어 그게 맞아.
<laughs>
윙, 어.
윙클님 어디 계셔?
내 왼쪽, 내 왼쪽. 박는다, 일단.
왼쪽에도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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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출발을 못했네. 아, 씨.
동희님 도와줘야 돼.
아, 나는 떨어졌어, 바다로.
어디 가니? 아, 차라리 팀부라도 채워주는 게 이득인가?
맞아요, 맞아요.
어디 가니? 아이고, 용암도 빠지네. 아이고, 또 빠졌네. 아이고, 이번에 또 나락으로 떨어졌네. 아이고, 또 떨어졌네. 이런 미래스틴.
아, 진짜 왜 이렇게 웃기지?
아이고야, 아이고, 미쳐버리겠네, 이거.
네.
이대로 오시면 이겨요.
오케이, 오케이.
와.
아, 좋아요. 저 지금 린튜브도 안 보이거든요.
아, 오빠 웃겨. 오빠 진짜 제발.
<laughs> 어딨냐, 너. 너도 안 보인다. 야, 지금 나 칠인데 육 위가 안 보여.
잠깐만. 아, 진짜.
여러분, 저 칠인데요. 지금 육 위가 안 보여요. 어떡해요? <laughs> 자, 일부러 우리 그 홀수를 하기 위해서 일삼오칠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뒤에서, 예, 그래서 제가
일삼오칠. 아, 네. 큰
나이스,
칠을 한
그림이었네요.
나이스.
거예요.
네, 큰
예.
진짜,
그림이었네요.
그럼요, 큰 그림. 아, 제가 숫자 칠을 좋아해요, 여러분들. 예, 맞아요.
진짜 오빠 왜 이렇게 오늘 멘트 미쳤네, 이 오빠.
왜, 왜? 숫자 칠을 진짜 좋아해요.
아, 진짜 찐지 오빠 왜 이렇게 웃기지, 오늘?
럭키 세븐. 뭔 말인지 알죠?
<laughs> 저도 육 좋아해요.
아,
아, 그렇지, 그렇지. 너 육 좋아하는구나. 혹시 리니는 팔 좋아하니? 빰빰빰빰.
아, 근데 리타 시킬 뻔했어.
와, 아, 근데 진짜 잘한다.
어.
진짜 밥만 먹고 카트 하셨나, 이거. 밥만 먹고 카트도 난 저렇게 안 될 것 같은데.
아,
<laughs>
언제부터 카트 하셨어요, 동희님?
저는 뭐 피씨카트 포함해서요?
네, 다 포함해서.
이천칠 년대부터 했어요.
우와. 한번 성공.
아, 이거 절벽으로 개 떨어지겠네, 이거.
이번 판, 아, 리타 안 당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딱 한 번 해봤어.
합시다.
이거 어렵더라.
자, 여기는 어디냐.
아, 오빠 말하지 마.
<laughs> 야, 나 지금 신동이님 뒤에 있어.
안 되겠어.
이 등이야, 삼 등이야, 사 등이야, 오 등이야.
아, 나, 아, 오빠 제발
<laughs>
오,
말하지 마.
미리
나이스.
나 웃겨서 못하겠어, 진짜.
<laughs>
아, 나 숫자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나 이거 무조건 신기록 뜬다. 한 번도 안 해봐서, 진짜.
근데 아예 들어가지도 못할 것 같은데?
아, 맞네. 또 왜 들어갈 수 있다는 생각을 했지?
아,
죄송합니다. 제가, 예, 몹쓸 발언을 했네요. 사죄하겠습니다.
아, 미치겠네, 진짜. 아, 오빠, 왜, 오빠 마이크 끄면 안 돼?
아, 감히,
잠깐만, 진짜. 너무 집중이 안 돼.
감히 우리 동희님이 있는데 제가 들어간다는 생각을 했네요. 죄송합니다. 나이스 일삼오칠! 역시 내 계획대로야.
아, 그래도 이렇게까지 많이 박지 않는데, 나 진짜 찐지 오빠 때문에 웃겨가지고, 진짜. 아, 여기서 마감하도록 할까요?
<laughs>
아, 동희님 일단 소중한 시간 내줘서 너무 고맙고요.
네.
이거, 이거,
일단 여자친구 없다고 하셨는데 합격이에요.
남자친구 있잖아, 남자친구.
<laughs> 뭔 남자친구가 있어.
오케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함께 해주신 세드, 린튜브, 신동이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짜이 찐.